다음에 이거는 이제 안 쓸 거니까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계속 발전시켜 나갈 건데, 자, 이 코드를 어딘가에다가 저장해야 되죠. 뭐 이 전체 선택하고 뭐 메모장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뭐 그 파일, 텍스트 파일을 USB에 담거나 뭐 본인 이메일로 보내놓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정리도 잘 안 될 뿐더러 그 발전 과정이 잘 안 보여요. 그 history라는 게 저장이 안 되죠. 발전의 과정을 저장하는 게 중요한데 초반에 이제 공부하는 입장에서 본인이 어떻게 어떤 과정으로 거치면서 만들었는지 알 수가 있죠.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GitHub를 쓰는 거고, 그래서 이제 GitHub를 이용할 겁니다. GitHub 페이지 한번 들어오세요. 들어오셨죠? 뭐 이제 여기는 사용할 수 있으면 좋아요. 무조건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채용 정보 같은 거 보면은 이제 필수 요구사항으로 Git이라고 이렇게 키워드가 있습니다. 뭐 당장의 programmers 채용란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본인의 계정 프로필 누르고 repositories라고 있죠. 이거 한번 클릭해 보세요. 또는 뭐 이 화면에서 new 눌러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new 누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create a new repository라고 나오죠. Repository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다가 repository 어떤 이름으로 할 건지, 이름은 본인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그 프로젝트가 뭔지 그거에 대한 이름을 쓰는 게 좋습니다. 연도랑 월 이렇게 해놓고 article manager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은 자유예요. 뭐 저랑 똑같이 해도 상관은 없고. 그리고 나서 이거는 해당 프로젝트, 그러니까 repository를 나만 볼 수 있게 할 건지 아니면 모두가 볼 수 있게 할 건지 그런 건데 뭐 public으로 둔 상태에서 그냥 하죠. 그 다음에 초록색 버튼 눌러주고 네, 그러고 나면 이제 repository 생성하는데 완료했습니다. 다시 IntelliJ로 넘어와서 이거의 패키지를 설정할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패키지니까 패키지 경로를 설정할 건데 이렇게 똑같이 입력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거 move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저장 한번 해주고 컨트롤 S 눌러가지고 그래서 이 main.java라는 게 이런 경로에 존재하는 거예요. com이라는 폴더 안에 코리아 IT라는 폴더 안에 자바라는 폴더 안에 AM이라는 폴더 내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보려면 여기 있는 이 주소 있죠? 이게 프로젝트 주소입니다. 아, 폴더예요. 프로젝트 폴더. 이거 안에 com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마지막에 이거 있고. main.java 클릭하고 우클릭 해가지고 Open in Explorer라고 있어요. 이러면 이제 파일 탐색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경로를 보시면 여기까지는 IntelliJ workspace 내가 정한 거잖아요. 프로젝트 하나 만들 때 일치하죠? 소스라는 폴더 안에 있죠. com korea it java article manager 안에 main.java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실물 경로를 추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article manager라는 폴더랑 만들었던 이 repository 있죠? 이거를 연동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이 코드, 소스 코드 변경 사항이 있을 때마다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반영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수업 페이지로 와가지고 git 설치라고 링크 있죠? 이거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사용 중인 PC의 운영체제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윈도우는 그냥 바로 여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해서 click here to download 있죠? 여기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뭐 64비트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하고 있고요. 다운로드 완료하면 클릭하고 그렇게 되면 이런 setup 창이 나오죠. 여기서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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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next. 이것도 그냥 next 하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뭐 next 해도 되겠네요. 이것도 next 해도 되고 쭉 next 하고 설치하면 됩니다. Install 클릭해가지고. 완료됐죠? Release note는 뭐 보고 싶은 분들은 보세요. Finish 클릭하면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와서 이 실물 폴더 있죠? 프로젝트 실물 폴더를 탐색기에서 다시 열고 이거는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잘못 만든 거니까.
자, 실물 프로젝트 폴더예요. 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안쪽으로 반드시 들어와야 됩니다. 한번 여기서 연동을 해야지 이 프로젝트가 연동이 되죠. 여기다가 연동을 해 놓으면 workspace, 이 폴더 자체가 연동되는 거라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클릭하고 또는 이제 윈도우 11 쓰면은 우클릭 했을 때 어디있지? 이게 안 보일 거예요. 그럴 때는 Shift 우클릭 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야? 뭐지? 그래서 open Git Bash here. 글씨가 좀 작으니까 여기 아이콘 클릭하고 Options에 텍스트에 select, 이 select 하면은 폰트 크기를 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D2 코딩으로 할게요. 전 여기에 이제 IntelliJ workspace 안에 프로젝트 폴더가 보이죠? 여기는 이제 shell 환경이라고 리눅스 수업하면은 뭐 초반에 명령어 같은 거 배울 때 자주 보게 될 건데, 똑같이 따라 치세요. 명령어는 뭐 자바 수업이니까 안 할 거고, git 띄고 config 띄고 하이픈 두 개 global user.name 띄고 쌍따옴표 두 개 안에다가 여러분들 GitHub 이름 있죠? 본인의 GitHub 이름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정한 거 쓰시면 됩니다. 띄어쓰기 반드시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 얘가 명령어를 못 알아먹습니다.
자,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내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다가 git 누구 계정으로 쓸 건지 알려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본인 개인 PC라면 이 작업은 한 번만 해도 되겠죠. 근데 여기는 공용석이니까 학원 올 때마다 수업 시간 전에 한 번씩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방향키 위키 한번 눌러보면 전에 입력했던 명령어 그대로 나옵니다. 여기서 이름 설정도 해야 되고 이메일 설정도 해야 돼요. name만 이메일로 바꾸고 실제 이름을 썼던 부분을 여러분들 Gmail 계정으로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엔터. 자, 그러면 이런 작업을 하기 전에 내 계정으로 돼 있는지 확인은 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럴 때는 뭐 여기 치지 말고 여기까지만 입력해도 됩니다. 그래서 확인했을 때 내 이름이 나왔다 그러면 돼 있는 거고, 이메일도 확인해 봐야죠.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개인 PC가 아니라면 이 작업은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야 내 repository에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이제 폴더 article manager라는 이 폴더를 내가 만든 GitHub repository랑 연동시킬 거예요. 자, git 띄고 init. 자, 그러면 이제 엔터를 치기 전에는 혹시라도 여기에 숨긴 항목 이거 체크 안 돼 있으면 체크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안 보인다, 이게 옵션에 보기에 숨긴 파일 및 폴더에 드라이브 표시 안함 여기로 돼 있으면은 이거 하지 말고 이 밑에 거 있죠, 표시하도록. 이거나 뭐 여기서 이거 체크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숨긴 폴더까지 다 숨긴 파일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이거 엔터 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네, .git이라고 숨긴 폴더가 하나 생성됐죠. 참고로 이제 파일이나 폴더 이름 앞에 점이 붙으면 숨긴 파일, 숨긴 폴더예요. 그래서 git init 해주고 났을 때 마스터라는 것까지 붙었죠. 네, 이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폴더랑 repository랑 연동을 한다 했는데, 자, 저장소의 실제 이름 이겁니다. 네, repository의 이름 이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을 실제 진짜 이름은 이거고, 그래서 이 주소를 이 버튼을 눌러서 복사하는 겁니다. 복사된 거예요. 그 다음에 복사됐으니까 자, 여기까지 한번 입력해 보시고요. 띄어쓰기 주의하고 git remote add origin. 네, 복사하셨죠? 그 다음에 띄어쓰기 하고 내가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는 안 먹혀요. Shift Insert가 붙여넣기고 컨트롤 Insert가 복사입니다. 그래서 Shift Insert로 붙여넣기 하고, 아니면 우클릭하고 paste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단축키가 나와 있죠. 뭐든 상관없고, 엔터를 쳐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이거는 지금 저희가 IntelliJ로 해가지고 git ignore라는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된 건데, 만약에 없으면은 여기다가 vim.git ignore라고 써가지고 이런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문서를 편집하는 건데 vim이 그래서 이런 지금은 이게 존재하니까 얘를 입력해서 들어가면 자, 여기 있는 내용이랑 git ignore 안쪽에 있는 이 내용이랑 똑같죠? 그래서 IntelliJ로 사용할 경우에 여기서 작업해도 돼요. 충분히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git ignore는 뭐냐면 내가 연동한 repository에다가 올릴 내용을 선별할 수 있어요. 여기에 쓰면은 작성된 내용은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지 않을 내용으로 소스를 제외한 다른 것들, 이거는 말고, 이거 말고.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안 올릴 거고, 이 상태에서 나가는 거 그냥 알려드릴게요. Q, Q 느낌표 누르시면 돼요. 그 전에 이제 콜론, 콜론 Q 느낌표 입력하고 엔터 치면 나가집니다. 콜론 Q 느낌표. IntelliJ에서 쓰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웃도 쓰고 1, 오케이. 이 두 가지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서 바뀌었죠? 같은 파일이니까. 그다음에 git status 한번 입력해 보세요. 상태 확인하는 겁니다. 아직 연동된 repository에다가는 아무것도 안 올렸어요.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commit이 없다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소스 코드를 올릴 겁니다. 올리는 거는 git 쓰고 띄고 add 띄고 점 엔터 치고 그리고 나서 git status 입력해 보면은 전과는 좀 다르죠. 이런 파일이 추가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한 거고요. 올릴 때 commit m git 띄고 commit 띄고 하이픈 m, 그 다음에 띄고 쌍따옴표 안에다가 내가 올릴 때 어떤 작업을 했는지 그 작업에 대한 요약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작업을 할 때마다 그 내용은 달라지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계속 바뀌겠죠. 그래서 입력 연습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스캐너 연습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commit까지 완료했으면은 이거까지 해줘야 돼요. Git 띄고 push origin master 엔터 치고. 근데 이제 403 에러가 나왔는데 이거는 안 된 거예요. 403 에러 나오면 이것도 방법 찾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초과됐는데 여기에다가는 repository 이름이니까 굳이 이거 repository만 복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됐나? 그래도 똑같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판 안에 들어가서 사용자 계정의 자격증명 관리자.
Windows에서 추가를 해보죠. 여기 GitHub 할 때 복사가 안 되네. 여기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 이름 쓰면 돼요. GitHub. 이래도? 그러면 이거를 제거하고 이것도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Connect to GitHub 나오죠? 여기서 이제 Sign in with your browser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로그인 된 거니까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된 거예요. 그래서 GitHub repository 다시 확인해 보면은 여기 새로 고침 했을 때 스캐너 연습 올라온 거 보이죠? 그래서 이러면 올라온 겁니다. 또 지금까지 입력했던 bash 명령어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수업 페이지에. 그리고 이제 vim 써가지고 그 문서 파일에서 나올 때 W에 대해서 얘기 안 했는데 W는 저장입니다. Q는 나오는 거. 이렇게 한 세트 저장 후 나가기 하려면 이렇게 한 세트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리고 내가 뭐 올렸는지 확인하는 건 이 commit. 명령어로 commit 입력한 거 기억나시죠? 그 뒤에다가 이제 이렇게 쓰고 어떤 내용을 입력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위로 내가 어떤 commit 추가할 때마다, commit하고 push할 때마다 내용이 추가되는 거예요.